이십칠. 영보다 크고 파이보다 작은 t에 대해서 y는 sin x 위에 점 p, 위에 점 p를 이분의 파이보다 왼쪽으로 놓겠습니다. 이분의 파이보다 더 커버리면 어, 접선들이 선들이 겹치면서 각이 잘 안 보이니까 아무데나 놔도 되니까 p를 t, sin t라고 놓을 거고요. 여기에서의 접선과, 자, 그럼 접선 하나 노란색으로 그려줄 거고요. 얘가 접선과 점 P를 지나면서 기울기가 마 일짜리 뭐 아무렇게나 하나 일단 P 지나면서 기울기 마 일짜리 하나 들어가주면 되겠죠. 얘는 기울기가 마 일. 이랬을 때 두 직선이 이루는 예각을 세타라고 했는데 이제 육안상으로는 여기가 세타처럼 보이죠. 하지만 정확하지 않을 때는 우리가 예각은 절대값 처리해주면 되겠죠. 자, 그럼 첫 번째 이 접선, 접선이 x축과 이루는 동경을 알파라고 하고 기울기가 마일짜리 이 동경을 베타라고 했을 때 탄젠트 세타 값을 찾아서 극한 처리해주면 되니까, 자, 세타, 세타라는 각은 베타를 안쪽으로 각을 끌어들이면 파이 마이너스 베타가 될 거고요. 세타는 알파와 파이 마이너스 베타를 더해주면 되는 거죠. 외각에 의해서 알파 플러스 파이 마이너스 베타 다시 한번 처리해주면 파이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바로 세타라는 각으로 표현이 되니까 탄젠트 세타는 탄젠트 파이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인데 여기서 우리가 파이는 탄젠트의 파이는 주기이기 때문에 그냥 각변할 때 버려줘도 되니까 탄젠트 세타는 바로 알파 마이너스 베타로 표현이 되니까 덧셈 정리 들어가면 되겠죠. 탄젠트 세타 대신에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베타 쓸 거고요. 자, 탄젠트 알파의 각은 P라는 점에서의 접선, 그렇기 때문에 미분해주면 되겠죠. fx, sin x를 에프엑스라고 처리했다면 탄젠트 알파는 f prime t가 되겠죠. 그래서 sin 미분하니까 코사인, 그래서 코사인 t가 탄젠트 알파가 될 거고 탄젠트 베타는 각이 마 일이라고 주어져 있었으니까 탄젠트 베타는 마 일로 처리해서 덧셈 정리 들어가주면 일뿔 탄탄 일 풀 탄탄 둘이 곱하니까 마이너스가 되면서 여기 마이너스로 바꿔주고요. 마이너스 코사인 t 그리고 분자 파트는 탄 마탄이니까 코사인 t 플러스 일이 되겠죠. 정확하게는 여기에 이제 절대값을 씌워주는 게 맞을 건데 t는 영과 파이 사이의 각이었기 때문에 코사인 t 양수고요. 일도 양수, 그래서 분자 파트 양수고 일 마이너스 코사인 t 과 파이가 들어가, 어, 영이 들어가고 있지 않은 상태니까 코사인 t는 일보다 작은 값이기 때문에 일에서 작은 값 빼니까 분모도 플러스, 그래서 결과적으로 양수기 때문에 절대값은 따로 가지고 가지 않고 바로 처리해도 되겠죠. 이걸 가지고 극한 이제 들어가주면 분모 자리에 얘가 있으니까 일 뿔 코사인 t 그리고 파이 마이너스 t의 제곱 그리고 얘 분모 가지고 오겠습니다. 일마 코사인 t 그리고 t는 파이의 좌로 가고 있을 때 영분의 영꼴이 되고 있거든요. 자, 그럼 여기에서 치환을 통해서 영을 좀 제거를 한번 해주면 파이 마이너스 t를 k라고 놓겠습니다. t가 파이의 좌, 좌로, 파이 좌로 가고 있기 때문에 k는 영의 우로 갈 거고요. 치환 들어가주면 파이 마이너스 t를 k라고 했으면 t는 파이 마이너스 k가 되겠죠. 그래서 치환해서 들어가면 k가 영의 우로 갈 때, 자, 얘는 t가 되니까 t의 제곱, t의 제곱이 되겠죠. K의 제곱, 자, 얘는 k였고요. 여기에선 일마 코사인 t 대신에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k 들어갈 거고, 분자 파트도 일 뿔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k 이렇게 처리한 다음에 각변환 해주면 되겠죠. 파이 마이너스 k는 이사분면이라서 함수는 바뀌지 않지만 부호가 바뀌는 현상이 생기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k, 얘는 부호 바꿔주니까 일 플러스 코사인 k. 자, 이 상태에서 분자 파트 다시 이렇게 썼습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이제 영으로 가고 있으니까 근사해줘도 되겠죠. 그래서 limit k가 영의 우로 갈 때 일 마이너스 코사인 k는 이분의 일 k의 제곱으로 근사할 거고요. K의 제곱은 원래 있었고, 그리고 여기에서 얘는 그냥 그대로 일 뿔 코사인 k. 그렇다면 영이 되는 거 제거해주고 k에 영 넣어주면 코사인 영은 일, 그래서 분모는 이분의 일이고요. 분자 파트 이분의 일이 있었으니까 이렇게 해서 극한값은 사분의 일이 되겠죠.